네.
저희의 핵심은 키면 바로 촬영할 수 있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컨텐츠에만 집중할 수 있게.
네.
바퀴가 무조건 달려야 빨리 옮기고, 이렇게도 놨다가 뭐 1대1로 놓을 수도 있고 뭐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 바퀴 달린 걸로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남의 사무실 어떻게 꾸며놓고 뭐 쓰고 있는지 보려고 구경을 왔어요. 제가 오늘 좀 약간 복장이 굉장히 단정하지 않나요? 면접 보는 것처럼. <laughs> 네, 이분의 사무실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바로 이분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의 커리어를 책임지고 있는 면접왕 이형, 퇴사한 이형 이준희라고 합니다.
와. 그래서 이렇게 좀 보니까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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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용도가 약간 다르게 세팅을 해주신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은 스튜디오를 메인으로 하고 있는 데고요. 8개의 스팟이 나오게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저기는 제 책상 같지만 사실은 저기도 이제 촬영 공간이고요.
<gasps> 아, 그렇군요.
예, 스튜디오에 제가 얹혀서 그냥 업무를 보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트리밍은 이제 여기서 주로 하고요.
아, 네네.
면접왕 이형 채널은 여기서 하고, 그렇게 하고.
아, 이제 채널이 두 개가 있으시니까 이렇게 좀 다른 장소에서 다른 분위기를 주시는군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부러 조명도 좀 간편하게 하려고 요거를 따로 이제 달아서 여기서 촬영할 때는 이제 이걸로만 쓰고요.
네. 아. 네. 여기 책이 되게 많아가지고 질문 드리는 건데, 제가 세바시에서 뵙고 그 계획표를 보고 너무 그 계획을 보고 막 소름 끼치게 J인 거예요.
네.
파워J.
네, 네.
근데 또 그 J로 만들어준 책이 피터 드러커의 지금 그 책이?
여기 드러커 책들이 많죠. 네.
아, 퇴사한 이형, 면접왕 이형의 세계관을 이해하려면은 이 책을 읽어야 된다.
아, 그거는 이 책이죠.
아.
자격 노트. 아, 이거 아주 좋습니다. 일반 직장인들이 꼭 읽어야 될, 네, 원래는 CEO들을 위한 책인데 CEO의 시작을 근로자로부터 시작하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저도 옛날 버전하고 이제 최신 버전 새로 나올 때마다 다시 보고, 요번에 18번째 읽습니다.
아.
요번에 북클럽 하면서 네, 원서로도 읽어보고.
와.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책상을 보면은 뭐 책상에서 요런 템 되게 추천이다, 꿀템이다 소개해 주실 만한 게 혹시 있나요?
타임 타이머 업무를 할 때 꼭 반드시 걸어놓고 일을 하는 편이죠. 집중을 하기 위해서. 그거랑 크라프트 용지가 좋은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적을 때 프로젝트 제목을 제가 찾으면 그때 바로 적어요. 몇 월 며칠에 언제 해야겠다. 그래서 이거 적고 까먹지 않으려고 여기다 이제 올려놓는 거하고, 직원들한테 메시지를 줄 때 잘했어!
<laughs> 아하.
와, 너무 기쁘다! 막 이런 이제 간단한 메시지 적어서 계속 주면은 이제 직원들은 그걸 이제 모아요.
오.
모으면 나름 이제 또 추억이 되니까. 네, 그리고 여기 있는 걸로는 이제 아이디어 나오는 거 바로 적어서 여기다 넣어놓고.
아. 이거 너무 좋다.
네.
이 깔판 너무 괜찮은데요?
네.
이게 원래 용도가 이런 거예요?
네. 큰 서류 같은 것들이 끼고 하는 건데, 저는 이제 비밀 노트, 직원들 보면 안 되는데, 네.
아. 네.
직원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앱을 추천을 이제 해주셨는데 노션 같은 거 쓰시는 거 제가 되게 자주 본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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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영상에 반 타이핑 되는 게 노션 맞죠? 네. 그래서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좀 궁금해요.
저희는 뭐 노션은 그냥 모든 업무부터 생활의 모든 기초의 도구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예전에는 제가 그 엑셀로 모든 걸 했어요. 그런 이제 분석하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노션을 딱 만나보니까 엑셀과 워드와 PPT를 결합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죠.
약간 자유 연습장 같은.
예.
네.
분석에도 굉장히 특화되어 있기도 하고 프레젠테이션에도 굉장히 특화되어 있기도 하고 note taking하기도 좋고, 그리고 조금만 코딩을 붙이면 아주 자유롭게 자동화까지도 갈 수 있고, 이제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저는 OS의 4세대라고 저는 정의해요. 맨 처음에가 이제 뭐 한글, 그 다음이 이제 MS 오피스, 그 다음이 구글 OS, 4세대가 노션이에요. 이거는 이전에 있었던 내용을 다 포괄하는 내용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 모든 정보는 다 노션으로 지금 관리하고 있고요. 생산성 도구라고 했을 때는 노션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또 슬랙 추천해 주셨어요.
네네네.
네.
슬랙이 갖고 있는 커뮤니케이션에 굉장히 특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자율성이 높고 기록 중심이고 데이터베이스로 움직일 수 있고, 요즘에 최근에는 비대면 화상회의를 힘을 주는 것 같아요. huddle이라는 기능이 굉장히 강화가 많이 돼가지고 지금 저희 내부적으로는 예전에 구글 및 줌 이런 걸 썼는데 이제는 그거 안 쓰고 huddle로 이제 다 하고요. 회의 끝나면 바로 이제 DoList 다시 추출하고 그거를 개인과 시간까지 다 걸어서 remind 설정을 해놔요. 연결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 앱들과 서드 파티들과 연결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저는 단순히 채팅 앱이라고 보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커뮤니케이션과 분석을 위한 기초 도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심플마인드는 마인드맵인가요?
네, 마인드맵이에요. 마인드맵인데 마인드맵을 제가 되게 여러 개를 써보면서 느끼는 거는 가장 심플하고 생각 정리를 좀 하기 용이해야 되는데 뭐 많은 마인드맵이 제가 써본 거는 너무 디자인이 현란한 거예요. 제가 마인드맵을 쓰는 게 그냥 아무렇게나 쓰는 게 아니고 로직 트리라는 걸 만들어요. 로직 트리를 만들기 위해서 절차와 기준을 가지고 풍선을 하나씩 만드는 건데 뭐 기능이 되게 많다기보다는 가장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심플해서 그냥 그거를 많이 쓰고, 제가 이제 훈련시키는 거는 회의를 할 때 회의록을 작성하지 말고 그 즉시 이슈 트리를 만들어라. 미팅을 하는 내내 그 대화를 순간 구조화를 다 시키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걸 하기에 이제 심플마인드가 제일 간결해서 그래서 그걸 이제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여기도 저희가 촬영하는 공간이고요.
이 칠판이구나.
네. 여기서 이제 많이 쓰죠. 그래서 여기서 회의도 하다가 제가 뭔가를 설명할 때 여기 쓰기도 하고, 1타 강의 찍을 때 여기다 카메라 놓고 여기서 그렇게 많이 쓰는 스팟입니다. 근데
근데 왜 커튼으로 가려뒀어요?
좀 디자인 해치는 것 같아서요. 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 쭉 있는데 얘가 갑자기 덩그러니 이게 너무 어중충한 색깔이 있으니까 느낌이 좀 안 맞아서 좀 배기 싫은 건 다 커튼으로 가려놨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가 또 하나의 스팟이에요. 그래서 좀 그냥 깨끗한 벽이 필요할 때는 이쪽 벽에다 두고 찍고요. 좀 책을 소개하거나 이렇게 간단한 소개할 때는 이제 여기 이 뒤쪽이 하나의 스팟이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아직 저희가 완성을 못했는데 여기에 대형 이제 그림을 하나 그려서 붙이고 여기도 촬영 스팟으로 설계를 했어요.
네.
근데 이제 어떤 그림을 그릴 거냐에 대한 영감을 아직 못 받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저기 있는 그림도 제가 여기 올 때 아, 이런 걸로 좀 그리면 좋겠다, 이런 칼라면 좋겠다 라고 저는 이제 그것까지 주고 그 친구가 이제 고민을 해가지고. 네, 여기는 이제 주로 제가 잠깐 휴식을 취하거나 생각할 때.
플스를 하신 장소인가요?
아니요, 플스는 안 합니다. 플스는 안 하고 있으면 참 좋긴 하겠는데.
<laughs>
여기는 이제 직원들 면담하는 장소예요.
어머, 면담을 너무 피크닉 분위기로 하시는 거 아닌가요?
예, 일부러 이제 그렇게 하고요. 마주보고 할 때도 있고 밖에 보면서 편하게 할 때도 있고. 저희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1대1 미팅 하는 거가 이제 체계가 좀 있어서 저랑 만날 때는 이제 가급적이면 여기서.
네. 뭔가 그 대표님이 인사 전문가여가지고 힘든 부분도 있죠?
<laughs> 예, 그런 것도 다 훈련이 되어 있죠. 예.
<laughs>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이렇게 해라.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푸릇푸릇한 게 많은데 100% 좋아합니다.
네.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밖에 보여드리고 싶진 않네요. 예, 이게 선물을 보내 저희가 좀 죽이는 그 재능이 있어가지고 생화는 저희를 못 버티더라고요.
많이 죽어 있는데요, 지금?
예, 다 버틸 수 있는 아이들로만.
그리고 여기도 되게, 이 책상 저 되게 특이한데요? 이 책상 되게 따라 사고 싶다.
예, 이케아고요.
네네. 아니, 이거 이케아 거예요?
이케아 겁니다.
이케아 게 바퀴가 이렇게 된 게 있었구나.
네, 요 모델이 있어요.
네.
그래서 바퀴가 무조건 달려야 빨리 옮기고 이렇게도 놨다가 1대1로 놓을 수도 있고 뭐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다 바퀴 달린 걸로만. 그래서 비싼 책상을 놓을 수도 있지만 걔네들은 바퀴가 없어요.
저희 집에도 이제 책상도 되게 많고 또 얼마나 또 비싼 것도 사고 막 했겠어요. 근데 제일 잘 쓰는 게 이 이케아 책상은 10년 동안 안 버렸어요, 지금. 버릴까 말까 하는데 천도 한번 뒤집어 씌워가지고 쓰고 너무 가볍고 이래가지고 또 실용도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스튜디오에 무조건 하얀 책상 같은 거 필요하잖아요.
실용도가 좋죠.
이케아 너무 좋아. 네.
저희의 핵심은 키면 바로 촬영할 수 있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너무 중요해요, 크리에이터들한테.
예, 시간을 줄이고 모든 게 그냥 자동까지는 아니어도 컨텐츠에만 집중할 수 있게.
네.
배경 그닥 중요하지 않다.
너무 저 공감하는 게 사실 저희 이제 일의 반 정도가 세팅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딱 다 세팅이 돼 있으면은 바로바로 일을 시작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손 안 가게끔 세팅해 놓는 게 되게 효율을 높이는 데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좀 장비 좀 한번 볼게요. 이 마이크 같은 경우는 혹시 제 거 보고 사셨나요?
아, 맞아요. 여러 뭐 유튜브로 물론 봤지만 가전주부님 영상을 제가 많이 했죠.
네. 아니, 이 마이크는 진짜 팟캐스트 하는데 플러스 유튜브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목소리 전달, 내용 전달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 슈어 MV7 진짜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카메라는 지금 알파 7C인 것 같아요.
알파 7C입니다. 네네.
요거는 뭐 어떤 장단점이 있나요?
아, 그냥 가볍고 가성비가 있고 렌즈만 갈아 끼면 뭐 얼마든지 심도나 이런 거 잘 표현할 수 있으니까 대단한 비주얼 컨텐츠를 다룰 게 아니고 컨텐츠가 메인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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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렌즈는 되게 비싼 렌즈 아니에요?
이거는 좋은 렌즈인데 저도 뭐 무슨 모델인지 잘 모르고요.
네.
예쁘게 잘 나오는 걸 좀 고르자 직원들하고 같이 고민해서.
이게 제가 사실 저번에 방문했을 때 보고 검색해봤던 것 같아요.
네,
<laughs> 70200 GM2 그 렌즈인데 아마 한 500만 원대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뭐 줌도 완전 많이 되고 70으로 놓고 찍으면 예쁘게 담기고 프롬프터도 있네요.
네, 그렇죠. VOD 제작을 많이 하니까 이게 있으면 더 좋더라고요. 유튜브에도 많이 쓸 줄 알고 샀는데 유튜브는 키워드만 가지고 제가 얘기하는 게 훨씬 저는 편하고, 네, 프리스타일이 좋아가지고 이거를 막 sentence를 정해놓고 그걸 읽으려다 보니까 화면을 제가 뭐 너무 어색한 거예요.
그죠. 생각보다 프리스타일이죠, 유튜브는. 네.
그래서 유튜브는 잘 안 하고 VOD는 좀 차분하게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해 줘야 되니까 그때는 제가 미리 이걸 쓰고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저쪽에도 이렇게 장비가 이렇게 딱 세팅이 되어 있는 저런 장소가 있는데 예쁘네요, 이것도 되게.
이거는 그냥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놨고요.
네. 네.
아무런 의미는 없어요.
의미는 없군요.
아무런 의미는 없고 저희 여기 설계했던 디자이너가 굳이 이 그 rack을 꼭 좀 놓고 싶다고 그러셔가지고 그 성수동인가요? 뭐 갔던 것 같아요.
네.
그 매장에 있어서.
네.
그래서 가서 그냥 같이 고르고, 아니 이걸 만들어 놓고 촬영은 또 여기를 배경으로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카메라 일부러 저기다 세팅해 놓고 무조건 쓰자, 그냥 배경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세로 영상 쇼츠 같은 거 할 때 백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나.
장비가 나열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네.
지금 VOD 말씀도 해주셨는데 보통 유튜버들이 도대체 수익을 어떻게 창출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물론 안 불편하신 선에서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데 되게 생각보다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게 다양하고, 그러니까 유튜브 수익이 다가 아니잖아요.
네네네.
어떤 게 있을까요?
유튜브 수익은 뭐 별로 없다고 봐야죠.
유튜브 수익은 사실 뭐 그냥 공과금 내고, 네.
네. 네, 재능 기부 뭐 그렇게 봐도 될 것 같고, 거기에서 저는 이제 고객조사라는 의미가 좀 더 강해요. 어떤 키워드를 던져보고 메시지를 했을 때 구독자들의 반응을 보면 아, 이런 쪽에 니즈가 있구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구나, 그럼 그걸 이제 캐치를 해서 그걸 해결하는 솔루션을 다른 콘텐츠로 만들고, 그거를 주로 VOD나 플래너나 도서로 만들죠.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뭐 수익화도 일어나는 거고.
네. 그러면은 VOD면 뭐 회사 같은 데 납품하는 VOD도 있을 거고 강의도 있을 거고 그리고 출판사도 지금 직접 하고 계시죠.
네네. 네. 네네네.
여행사도 하고 계시고 너무 하시는 일이 많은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다 핸들링을 하세요?
일단 훌륭한 직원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이제 가능하고, 저는 뭐 특별히 하는 게 없습니다. 직원들 맛있는 거 사주는 게 제 역할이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저는 하나를 하는 거거든요. 저희 구독자들, 저희한테는 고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분들이 성장하기 위한 취업 일단 되고, 그리고 회사에서 인정받고 승진하고 이직하고 이런 것들을 잘 돕게 하기 위한 것들을 그냥 계속 저희는 만들어내는 거고, 그거 뭐 어떨 때는 글을 읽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책을 읽으셔야 되니까 책을 하는 거고, 영상을 좋아하시면 VOD고, 커뮤니티를 또 원하시는 분들은 커뮤니티 만들고, 고객의 필요에 의해서 그냥 저희 액션들이 다양해지는 것 뿐이지 사실은 그냥 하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머릿속은 복잡하진 않아요.
One source multi use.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정확히 그렇죠.
<laughs> 여기가 제대로 사무실이네요.
아, 그렇죠. 여기가 사무실이죠.
오, 예.
네.
여기도 다 인테리어 직접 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설계를 다 하신 거예요?
설계부터, 네.
저쪽에 회의실인가요?
회의실이에요.
예.
네. 저희 직원 숫자나 사용 빈도를 고려했을 때 미팅룸은 뭐 2개 정도면 되겠다. 여기는 이제 애초에 공사할 때 노목수존으로 공사를 했어요. 목수가 들어오는 순간 모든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모듈 방식으로 했고, 조립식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형태로 다 애초에 설계를 이제 그걸로.
그죠.
비용이 이제 많이 줄어들죠. 요거 다 공사하는데 4일 걸렸어요.
4일. 네.
그래요?
보통 이제 이렇게 세 개층 공사하고 뭐 한 달 정도 이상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일주일 조금 더 걸렸어요.
그죠.
그래서 입주까지 10일 안에. 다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들어왔냐. 건설 출신이기 때문에 빨싸못이라는 컨셉이 있어요. 빨리, 싸게, 멋지게.
싸게, 빨싸먼.
이 세 가지를 잡아야 실력이 있다. 빨리 못하면 또 실력이 없는 거고, 빨리 하면서도 싸야 되고, 싸면서도 멋져야 되고, 이 모순을 끌어안지 못하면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돈 그냥 쓰면 되는 거고, 저희가 그런 것들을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디어가 필요하죠. 사실 이제
이 밑에 요게 이제 굉장히 이형님을 잘 나타내주는 문구들인 것 같아요. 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민 고민해서 엄선한 이제 단어들이고, 우리 회사의 베이직이 이거다라고 정리한 5가지 행동이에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마인드셋인데, 영원히 살 것처럼 살지 않아야 지금 순간에 최선을 다할 수 있고 계속 발전하는 거죠. 두 번째는 시간 관리. 저희는 다 시간을 엄격하게 통제를 합니다. 생산성이 떨어지면 막 스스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막 <laughs> 그래요. 그리고 이제 curation bank라 그래서 책을 읽든 영상을 보든 뭘 하든 다른 사람을 티칭할 수 있게 이걸 만들어요. 그래야 이제 제일 실력이 빨리 증가하기 때문에.
네.
그 OKR이라고 성과관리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에만 집중하고 소통하고 나머지는 다 없애자. 낭비를 철저하게 제거한다. 이제 다섯 번째가 강점에만 집중하자. 개인의 강점은 좀 찾아주고 회사도 강점에 집중하고 약점은 아예 거들떠도 보지 말자. 이게 저희의 철학이죠.
이쪽도 아니 너무 열심히 일하고 계셔가지고
네. 여기도 이제 그 방 이름이 베이트 L이라고 미리 다 양해를 구했기 때문에.
되게 도서관 같네요. 스터디 카페 같은 그런 느낌 같기도 하고.
네. 여기는 조용하게 일하는 공간이에요. 저기는 떠드는데 여기는 조용하게 집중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까 보셨던 거가 이제 여기 이제 계속 저희가 좀 다시 보려고 스피릿하고 그 베이직하고 우리가 도전해야 될 사업들하고 기술을 어떤 순서로 접목시킬 거냐에 대한 계획들이 이제 있어요.
네. 네. 지도도 있고.
그래서 저희 핵심 키워드는 성장하고 진정성. 두 가지 없으면 이제 우리는 존재 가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여기 안에가 이제 조그만 미팅룸이 하나, 진실의 방으로 여기.
여기 좀 진짜 좀 여기 제 스타일인데요? 이렇게 뭔가 구석에 몰래 이렇게 좀 있고.
아, 그래요? 집중하기 위한.
맞아요. 좀 사람과 단절되고 싶고 그럴 때 여기 살짝 들어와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또 저희는 화상회의가 많다 보니까 여기서 일하다가 이제 통화하거나 화상회의 폰 부스 겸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아니, 뭔가 막 멋을 부렸다기보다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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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각이 잡혀있는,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용도가 예, 정해졌죠. 예, 의도가 있고.
전체적으로 다.
아, 불이 다 꺼져 있긴 하지만.
GDR 라운지라고 돼 있네요. 저 GDR이 뭔가요?
네, GDR 라운지. 개또라이의 약자입니다. 예.
<laughs> 와, 여기는 강연장이네.
여기는 이제 강연장, 뭐 워크샵, 품평회 이런 것도 이제 하루.
네. 네.
여기에 디자인 컨셉은 사명이에요. 사명. 처음에 왔는데 건물이 저렇게 벽돌로 마감을 해놨더라고요.
네.
이거를 덮자니 공사비가 너무 많이 들고 굳이 덮을 필요도 없고, 이것들을 이제 어떻게 살릴까 고민하다가 그 네트워크에 이제 계신 협회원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쵸.
그래서 그분들의 사명선언서를 그래서 이 한 칸 한 칸 분양을 해주는 컨셉으로.
이분들 다 대표님들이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직장인들입니다.
아니에요? 아, 헉, 근데 이렇게 사명을 가지고 일하신단 말이에요?
직장인들. 하라고 제가 강요를 하죠. 그래서 저기부터 이제 쭉 다 이제 요 한 칸의 사이즈를 맞춘 거고, 요거 쫙 다 붙으면 이제 일로 넘어가고 이 벽으로 넘어가고 쭉 다 두르면 300칸이 나옵니다. 300칸 정도를 이제 쑥 두르는 게 저희 목표고. 그래서 여기 제 거가 제일 위에 이렇게 지금 삐쭉 튀어나와 있고.
아, 네. 약간 서울대에 기부하면 이렇게 이름 새겨주는 그런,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이제 영감을 주는 거죠. 아, 똑같은 직장인들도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리고 여기는, 우와, 이게 뭐예요?
여기가 이제 티셔츠랑 제작하는 제작소예요, 제작소.
아니, 아예 이 기계를 사셨어요?
네. 여기는 이제 네, 여기서 다 제작을 하고요.
아예 기계가 있어. 어머. 이거는 혹시 얼마의 시가가 형성이 되어 있을까요?
이거는 그렇게 안 비싸요. 프레스기 자체는 30만 원인가? 근데 이거가 비싼 게 아니고 얘가 비싸죠.
응.
그래서 얘는 그냥 커다란 다리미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런 디자인을 저희가 해서 옷에 부착 가능한 형태로 인쇄가 되기 때문에 프린터가 되게 비싸고, 원래는 이제 한 2천만 원 정도 하는데 너무 비싸잖아요.
네. 아. 저건 얼마에 형성이? 네.
이걸 개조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좀 싼 거를 몇백짜리를 개조해서 쓰는, 그게 조금 불편함은 있는데, 저희가 뭐 이걸 뭐 장사하는 게 아니고 오면은 이제 저는 여기 있어요. 본인이 원하는 거 이게 제일 잘 나갑니다.
이거요?
네.
누구죠?
누구겠어요?
어머, 어머.
<laughs> 얘가 이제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티셔츠. 졸다가 나랑 눈 마주치면 딱 깨는.
에이, 잠이 확 달아날 것 같네요.
예, 예.
제가 딱 전체적으로 공간을 보니까 뭔가 엄청 실용적이고 기획이 잘 돼 있다?
그러려고.
네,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예.
원래부터 좀 성격이 그런 편이신가요? 파워J?
원래 J였는데 파워J로 훈련이 된 것 같아요.
네.
회사 생활을 좀 오래 하면서 결국에는 돈을 써갖고 하는 거는 진짜 제일 쉬운 일이더라고요. 예, 돈을 안 쓰고도 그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내는 게 진짜 실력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결국에는 아이디어가 필요하고 고민을 해야 되고, 그게 좀 정리되기 전까지는 뭔가 움직이지 않는 훈련이 좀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화려함보다는 실용적인, 언제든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 파워J 사장님의 사무실 잘 구경했습니다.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